윈도우즈, 모바일 폰, 전기차 이렇게 새로운 모델들을 제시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가치를 인정받고 이 세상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해왔던 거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이 세상에 어떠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는 회사 하나를 꼽을 수 있다면 어떤 회사인가? 저는 그 답은 아마 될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기존까지는 상상해 볼 수도 없었던 새로운 서비스 플랫폼, 새로운 서비스의 생산 툴을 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행부 반갑습니다. 오늘은 최동녘 기자님 모셨습니다. 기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록미디어 최동녘 기자입니다.
오늘 또 기자님과 에이아이 관련 그리고 이 비트코인 생태계 관련해서 과연 이 시장이 왜 이렇게 또 뜨겁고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샘 알트만이 이 사람은 어떻게 되고 있는 걸까 지금?
어, 이 오픈에이아이가 사실 이 퇴출 사건이 결정되기까지의 그 프로세스가 굉장히 긴데 사실 이 내부적인 정치적인 다툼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기업이었으면 사실 이런 이슈가 발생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오픈에이아이라는 게 재밌는 것이 저희는 사실 뭐 지피티 개발사다 정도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이 기업이 처음에는 비영리 기업으로 시작을 한 기업입니다. 자신들이 무언가 인공지능을 통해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인공지능 그리고 공개된 인공지능, 그래서 오픈에이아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된 거죠. 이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이 인류가 올바른 인공지능을 가져가는 과정을 이끌어가겠다라고 나온 회사가 오픈에이아이였었던 거죠. 그런데 사실 오픈에이아이 지금 생각하셨을 때 그런 회사였다라는 것이 쉽게 와닿으셨을까요?
아니요, 좀 영리적인 회사로 탈바꿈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오픈에이아이라는 회사 느끼면서 어, 저 회사 좀 돈 될 것 같은데? 음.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한 방향성이 사실 이 오픈에이아이의 씨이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죠. 샘 올트먼이 이끌어가던 방향성이었던 겁니다. 사실 처음 이 회사가 시작할 때는 이러한 뜻에 공감해서 하신 분들이 많았겠죠. 그러한 분들이 여기에 반발을 일으켜서 특히 이 메인 개발자라고 하는 이 일리아 수스케버라는 이 수석 과학자가 리드해서 이 샘 올트만을 내쫓아냈다, 이사의 중심으로 내쫓아냈다라는 것이 결국 이 사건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친구들이 결국 샘 올트먼 씨를 다시 불러들이게 되었죠. 굉장히 다양한 이슈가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굉장히 어, 이 오픈에이아이라는 회사에서 샘 올트먼의 권력 그리고 그 방향성을 결정짓는 사건이었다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로 간다 했다가 또 나온 거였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더 충격이 아닐 수가 없는데 앞으로의 흐름은 또 어떤 흐름들로 이 오픈에이아이라는 기업의 방향성이 이뤄질까, 이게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더라고요.
샘 올트먼이라는 사람이 이끌어가는 이 인공지능 그리고 오픈에이아이 지피티 모델의 상업화가 좀 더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최근에 아까 말씀 주셨다시피 엠에스와의 협력도 굉장히 많았죠.
네네.
이 엠에스와의 협력이 사실 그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 지분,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가 아니라 이 위에 있는 어떤 비영리 재단, 연결되어 있는 재단이 있는데 그 재단의 사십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마이크로소프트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건에서도 샘 올트먼이 축출되기까지 그걸 몰랐다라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었죠.
네네.
이런 게 가능했던 것이 사실 원래 오픈 에이아이였는데 사실 이제는 그런 게 불가능한 회사가 됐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 자체가 이미 샘 올트먼이 필요한 회사다라는 게 너무나도 세상에 자명해졌기 때문인 거죠. 사실 샘 올트먼을 쫓을 때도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내쫓았을 거예요. 그런데 결국 이 선택을 되돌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 내부적인 반발이 굉장히 심했다라고 합니다. 직원분들이 한 칠백 명, 팔백 명 정도 되는데 여기서 구십 퍼센트 가까운 분들이 샘 올트먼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오-, 마이크로소프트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죠. 그만큼 이 회사가 사실상 샘 올트먼이 없으면 돌아갈 수 없는 회사다라는 걸 모두가 알고, 이제 이사회도 알고 사람들도 알고, 그 회사 내에서 샘 올트먼, 그리고 이번에 샘 올트먼이 쫓겨났을 때 그 사람을 열심히 지원해줬던 마이크로소프트와의 관계도 훨씬 더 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얘기가 나오는 게 결국 이런 흐름의 최종 승자는 마이크로소프트일 것이다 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결국 훨씬 더 강력해진 거죠. 이 협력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원래 그 계약 조건으로서는 어느 정도의 수익을 달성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투자한 것에 대해서 이제 끝난 것이 된다, 이러한 요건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 무한 수익을 얻을 수는 없었겠지만 사실상 이 회사 그 자체라고 하기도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애플이랑 스티브 잡스의 관계랑 굉장히 비슷할 것 같은데, 샘 올트먼을 완전히 자기 쪽 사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실상 이 오픈 에이아이를 하나의 자신들의 인공지능 파트너, 뭐 조금 더 강하게 말해보자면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 자회사와 같이도 다룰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굉장히 아마 샘 올트먼이 이 관계를 깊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성원이 될 수도 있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니까 사실 이들의 관계가, 파트너십이 훨씬 더 심화됐겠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기자님 저번에 나와주셨을 때 그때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전망 되게 좋게 평가하셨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 또 들리는 말로는 야, 이 에이아이를 발판 삼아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을 뛰어넘어 시총 일 위도 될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더라고요.
네네.
이게 진짜 뭐 가능한 얘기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 애플이 시가총액 일 위를 기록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디바이스, 네, 그리고 오에스라는 생태계.
device, 오에스, 그리고 콘텐츠들이 순환을 이룰 수 있는 플랫폼이 있죠. 그게 바로 말씀해주신 오에스, 애플의 생태계인 건데, 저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에이아이의 협력 그리고 자신들의 서비스 강화를 통해서 그 생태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을 지금 제시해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그 코파일럿이라는 어떻게 보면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새로운 비엠이 만들어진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비엠이라 하면
구독 모델이 사실상 기존에는 이제 회사 같은 경우를 제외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쓰는 사람 없잖아요.
아, 그쵸.
저희 다 이제 뭐 한번 쓰면은 그냥 계속 쓸 수 있는 거 이렇게 완제품 형태로 많이 사서 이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모두가 구독을 할 수밖에 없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생겨서 제가 그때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최근에 발표가 된 내용인데, 지피티에스라는 서비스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정말 새로운 플랫폼, 우리가 기존까지는 상상해 볼 수도 없었던 새로운 서비스 플랫폼, 새로운 서비스의 생산 툴을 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픈에이아이 협력 관계를 통해서 이런 게 더욱더 협력 관계가 강화될 수 있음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미래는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과 같은 오피스 서비스들에 이 지피티가 적용되고 이 구독 서비스까지 활용할 수 있는 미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지피티에스라는 개념이 이러한 서비스들 그리고 윈도우 서비스들에도 적용이 돼서 이를 활용한 새로운 앱이 개발되는 미래가 우리 앞에 금방 다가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지피티에스가 무엇인지 아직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이게 어떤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긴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부자티비가 평소에 맨날 강조하시는 세 가지 프로세스를 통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 말씀해 주시는데 어떤 프로세스일까요?
저는 why, how, what이죠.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할 때 왜 하는가, 어떻게, 그리고 무엇, 이렇게 프로세스를 거쳐서 해야 한다라는 것이 부자티비의 수빈 대표님의 투자에 있어서의 생각의 프로세스인 겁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만약 어떤 대표님이 챗봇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친구가 이걸 이해해야 한다라고 학습을 시켜줘야겠죠. 원래였으면 이걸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요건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립을 시켜서 이거를 개발자님한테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코드로 풀 수 있을까요? 라고 요청을 드리고, 개발자님이 아, 이거는 코딩으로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이걸 어떤 요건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고, 이러한 프로세스를 거쳐서 우리가 앱 하나의 서비스를 만들어야 됐었죠. 지금 보시면 제가 이 지피티 그리고 지피티에스에게 이 부자티비에서의 생각의 프로세스를 학습시키는 과정을 가져와 봤습니다. Why, How, What 이라는 주제를 기반으로 어떠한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가 제시되었을 때 이 프로세스를 거쳐서 너의 생각 그리고 이 질문하고 있는 사람의 생각을 고도화해줘 라는 요청을 넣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요건을 언어, 자연어, 명령어를 통해서 이 지피티 인공지능에게 학습시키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개발자와 소통을 하는 과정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서비스의 요건은 이런 것들이야 를 언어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번역본을 보시면 이렇게 부자티비 아이디어 뱅크로 이름을 지어줘 라고 하고, 제가 직접 수빈 대표님의 사진을 넣어서 이 챗봇에 수빈 대표님의 얼굴이 나오도록 반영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이 지피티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한번 던져봤어요. 너는 지금 우리가 학습을 시킨 것이 투자를 위해서 생각을 하는 인공지능 모델이지. 그렇다면 너 한국의 게이밍 인더스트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너 이 시장 어떻게 봐야 한다라고 생각하니? 라는 질문이죠. 지피티는 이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변을 주는데요. 한국 게임 산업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최근 게임주 하락이 있었다 라는 이야기를 짚어주면서 최근에 투자자 관심이 계속해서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 게임 산업을 한번 주목해 볼 수 있는 이유가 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죠. 우리가 이 시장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글로벌 산업의 동향, 한국 게임 산업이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서 성장 가능성을 보이고 있으며 구조조정이나 어떤 게임 개발적인 발전 부분을 분석해야 한다라고 짚어주고 있죠. 다음으로 가시면 왜 우리가 이 시장이 미래 전망 있는 시장이다 라고 분석하는지를 이야기하면서 투자자의 관점에서 좀 주목해 봐야 하는 관점, 부자티비 수빈 선생님의 입장에서 왜 이 시장을 주목해야 한다라고 고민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시장 환경이 계속해서 개선되고 있다, 게임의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 게이머 인구가 확대되고 있다, 우대 정책 등 관련된 산업을 육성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고 짚어주고 있고, 특히 인공지능 기술과 메타버스와 관련된 관심, 발전이 이어짐에 따라서 한국 게임 시장은 우리가 굉장히 주목해야 하는 섹터 중 하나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영상을 학습한 건가요?
네네, 아마 보시면서 느끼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수빈 대표님의 영상을 이 지피티에게 학습시킨 다음에 부자티비의 아이디어 뱅크, 수빈 선생님의 입장에서 이 게임 시장을 분석한다면 어떻게 말할 거니? 라고 학습을 시킨 내용인 거죠.
아니, 딱 보는데 어, 저의 생각이랑 네, 맞아요.
대표님의 생각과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드셨죠? 제가 아까 말씀드리면서 주변에서 이제 같이 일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불과 한 시간 정도에 거쳐서 만들어낸 결과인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의 시각에서 특히 수빈 선생님과 같이 굉장히 다양한 투자와 관련된 인사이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를 학습시켜서 하나의 앱을 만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 아이덴티티를 만들 수 있는 미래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아, 진짜 소름이 끼치네요, 진짜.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 게임 산업에 대해서 혹시 생각을 공유해 줄 수 있어? 라는 말 하나로 우리가 이러한 답변을 얻는 챗봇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제가 만약에 뭐 워렌 버핏이라든지 과거 투자 대가들을 존경해요.
네네. 네네.
근데 어, 특정 이제 이슈에 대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 좀 궁금하다고 하면 그냥 지피티에스를 통해서 이 사람에 관련된 뭐 논문이라든지 영상들을 다 집어넣고 그렇게 이 사람의 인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답변을 해줘 하면은 거의 뭐 일 대일 매칭이 되게끔 풀어줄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사실 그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직접 보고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우리가 그 사람이 이런 생각 해봤을까? 라고 하면서 뭐 몇십 년 전, 뭐 몇 년 전 모든 논문, 모든 article, 인터뷰를 보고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했을까를 고민할 수가 사실 없었죠. 그런데 이제 인공지능이 그 역할을 해줄 수 있게 되었고, 심지어 그 과정이 너무나도 쉽게 채팅만으로 가능한 세상이 우리 앞에 열리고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수험생들도 특정 이제 스타 강사의 이 강의를 많이 듣는데 그러면은 사실 그 스타 강사님은 워낙 바쁘셔서 내가 필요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얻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게 가능해지면 그냥 그 선생님이 했던 수업들을 쫙 한번 집어넣고 내가 그 선생님한테 진짜 일 대일 질문하던 형식으로 구어체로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는 이런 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더욱 쉬운 사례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례는 심지어 추가적인 생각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분명 과거에 그 선생님은 그 문제에 대해서 아마 설명을 해주셨을 거예요. 굉장히 많은 데이터, 불과 뭐 수십 년에 대한 학습 데이터들을 전부 학습시키고 이 선생님의 풀이를 학습시키고 누구도 너무나도 빠르고 너무나도 쉽게 그렇게 최고의 선생님에게 배울 수도 있는 학습 봇이 나오는 것도 아마 얼마 남지 않았을 겁니다.
아, 선생님들도 긴장해야 되겠는데요.
네. 일 타 강사 선생님도 사실 학생 수에 대한 제약이 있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그분들만큼 인기가 있진 않으시더라도 분명 학생들이 채워지고 이런 분들도 있으셨을 텐데, 만약에 이런 기술이 진짜 대중화되고 그분들이 이걸 쓰신다면 과연 그때 이 일 타 강사 선생님 말고 다른 분들은 어떠한 부분에서 엣지를 가져가야 할지 고민이 되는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최상위에 있는 속해 말해 포식자들이 정말 많은 것들을 더 포식할 수 있는 시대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포식자들이 더욱더 많은 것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투자를 넘어서 이 시장이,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사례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공유를 드려봤습니다.
세상이 너무나 빨리 변화하고 그 변화하는 만큼 너무나 편리한 세상이 오는 것도 맞지만 현실적으로 약간 끔찍할 수도 있는 시대가 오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무서운 세상이 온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 시대는 정말 승자가 독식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져요. 콘텐츠도 그렇고 말씀드렸다시피 선생님들도 그렇고 음.
심지어 이 시대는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보다 아마 훨씬 더 적은 사례를 보고 우리가 선택을 할 거예요. 지금은 뭐 저희가 맨날 어떤 상품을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여러 사이트 들어가 보고 어, 여기는 무료 배송인가 아닌가, 어, 여기는 혹시 내가 쓸 수 있는 쿠폰이 있나? 이런 걸 보고 사잖아요. 이 시대는 아마 인공지능한테 야, 나는 이런 요건 원하는데 이런 디자인 옷, 아니면 내가 저번에 샀던 이 옷이랑 혹시 비슷한 옷 있어? 라고 검색해서 어, 이게 제일 추천한다고 하면 우리가 굳이 거기서 또 다른 리서치를 할 필요가 있을까? 아마 없겠죠. 분명 승자 독식의 시대, 굉장히 일 인자들이 많은 것을 가져가는 세상이 우리 앞에 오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솔직히 그 패션에 완전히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는데 이 아무래도 이 유튜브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음. 조금 이제 옷에 대해서 좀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네. 들었는데 뭘 사야 될지 몰라서 그 패션 유튜버들이 추천해주는 것들을 좀 많이 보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우리의 구매 자체도 그들의 인사이트로 말미암아 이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에이아이화가 된다면 예를 들어 어, 너가 지금 이 날씨에 이 사람이라면 어떤 제품을 나에게 맞춰서 추천해 줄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수빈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그 패션 유튜버님이 이런 상인 사람은 이런 입어, 입어라, 이런 디자인 좋아하는 사람은 뭐 이 브랜드 추천한다, 이런 게 다 있으실 텐데, 그걸 학습시키신 다음에 어, 만약에 이 챗봇을 이용하시면 제가 학습시킨 로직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패션 추천을 해드려요. 음. 여러분 사진 올려주시면 그 사진을 반영해서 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하고 콘텐츠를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가능성을 가질 수 있는 세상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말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생태계를 꾸리려고 하는 게 결국 마이크로소프트인 거잖아요.
우리가 어떠한 기술이 반영돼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플랫폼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어도 이걸 쓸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의미가 없죠. 아무리 내가 좋은 앱을 가지고 있어도 애플, 안드로이드에서 쓸 수 없어요. 그러면 이 앱은 사실 아무도 쓰지 못하는 앱이 되겠죠. 오픈에이아이는 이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가까운 플랫폼을 가진 기업도 있죠. 그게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인 겁니다. 윈도우즈라는 너무나도 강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아마 이 세상에 윈도우즈 안 쓰는 사람 없을 거예요. 엣지라는 자체 브라우저 또한 가지고 있고 모바일 오에스 쪽에서도 개발을 하고 있긴 했었지만 이 부분에 조금 아쉬움에도 불구하고 뭐 엣지라는 앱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간접적으로 우회할 수 있는 부분도 있죠. 분명 이 둘 사이의 연계점을 고민하려고 하고 있을 테고 여기서 새로운 콘텐츠 활용한 방안들 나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기자님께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총 일 위까지 가능하다고 보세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저는 가능성은 분명 있는 기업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사실 이 세상에서 가치를 인정받는 기업들의 공통점으로는 사실 세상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느냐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최근에 가장 주목받았던 기업 중 하나로 들자면 아마 테슬라가 가장 그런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성공한 기업이 될 수 있을 것이고, 그 전으로 간다면 아마 뭐 애플과 같은 기업들도 있을 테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구글도 한때는 이 세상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기업들이었습니다. 윈도우즈, 모바일 폰, 전기차 이렇게 새로운 모델들을 제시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가치를 인정받고 이 세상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해왔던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지금도 굉장히 큰 회사죠. 굉장히 많은 거 가지고 있는 회사고 이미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가치 평가를 받고 있는 회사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이 세상에 어떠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는 회사 하나를 꼽을 수 있다면 어떤 회사인가? 라고 여쭤보시면 저는 그 답은 아마 마이크로소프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당장 단기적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이 이 챗지피티가 나오기 전까지는 딱히 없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 챗지피티 이후로의 마이크로소프트 행보가 정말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다.
너무나도 빠르고 가장 공격적으로 하는 회사 중 하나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